이번에는 애니메이션을 교체할 수 있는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scene view를 여시고 하단에 있는 girl 캐릭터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에 붙어 있는 캐릭터라는 스크립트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크립트의 위쪽으로 가셔서 변수를 두 개 만들겠는데요. 우선 아까 애니메이터에서 파라미터로 만들어 놓았던 aninum의 값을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정수 타입의 변수인 aninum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기 값으로 영을 입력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 애니메이터 component를 저장하기 위한 변수를 하나 더 만들 건데요. 이 변수에는 캐릭터에 붙어있는 애니메이터 component를 저장하게 될 겁니다. 이를 위해서 스타트 함수로 가셔서 anim get component 그리고 애니메이터 그리고 소괄호를 열었다 닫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캐릭터에 붙어있는 애니메이터 component를 가져다가 방금 만든 anim이라고 하는 변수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아래로 가셔서 애니메이션 교체 버튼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public 함수 change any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함수에서 해야 될 첫 번째 작업은 이 함수가 실행될 때마다 aninum의 값이 일씩 증가하도록 하는 건데요. 그리고 나서 이 값이 삼보다 크게 되면, 다시 말해서 사가 되면은 그 값을 다시 영으로 초기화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버튼을 누를 때마다 aninum의 값이 영에서 일, 이, 삼 이렇게 되다가 다시 영으로 되돌아가게 되겠죠. 자, 이제 그 아래에 anim 점 set integer라고 하시고 아까 우리가 애니메이터 component에서 만들어 놓았던 파라미터 이름을 대소문자까지 정확하게 따옴표와 함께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값을 방금 만들어 놓았던 변수죠. aninum이라고 하는 변수의 값으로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일일이 수동으로 aninum의 값을 변경했던 거랑 똑같은 효과를 이번에는 스크립트 파일을 이용해서 해낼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제 스크립트에서 해야 될 일은 다 끝났고요. 저장하고 유니티로 돌아가서 나머지 작업들을 계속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애니메이션 교체 버튼을 만들겠는데요. 먼저 기존에 만들어 놓았던 버튼을 복제하겠습니다. 자, body 버튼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duplicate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버튼과 똑같은 버튼이 하나 복제되어 만들어지는데요. 이름을 button anim이라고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살표를 이용해서 새로 만든 버튼을 아래쪽으로 조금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버튼의 텍스트를 선택하고 이름을 애니메이션이라고 변경하겠습니다. 이제 버튼을 클릭했을 때의 이벤트를 세팅해야 되는데요. 버튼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inspector의 onClick에서 연결된 함수를 캐릭터의 change any 함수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플레이 버튼 눌러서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버튼 클릭할 때마다 캐릭터의 애니메이션이 다른 것으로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변경된 애니메이션이 플레이되는 동안에 의상들을 교체해도 보시는 것처럼 자유롭게 의상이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